반갑습니다. 7월 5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10가지 품종 소개할 텐데 아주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산채 출발 단엽, 그리고 산채 출발 단엽, 반물, 그리고 장단엽의 산반 중투, 여러 개체 다양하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입니다. 1번. 자, 요거를 제가 단엽변의 황산반이라고 할 거예요. 한 촉에 뭐 신화 하나, 뭐 두 촉인데요. 14에, 자, 요거 모촉은 14에 0.6, 그리고 신화촉은 요거는 5cm에 0.8까지 나옵니다. 자, 이게 변이 엄청나게 발전을 했어요. 완전 진청에 뭐 3번 문의는 들어 있습니다. 약하지만 이렇게 문이 들어 있는데 이 모촉 자체가 변이 좋아요. 이렇게 엄청나게 후적질이면서 진청이죠. 시커먼 난초에서 이렇게 3반이 들어있는데, 자, 변이 만져보시면 알겠지만은 상당히 두꺼운 후육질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발전을 많이 했죠. 아, 이렇게 황산반으로 변이 아주, 이거는 아주 못 떨어지게 황산반으로 아주 이쁘게 발전을 많이 했어요. 골도 깊고요. 자, 이렇게 종자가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게, 이거는 이제 작은을 이렇게 나와요. 뭐 연부나 그런 건 아닙니다. 자, 작은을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되는 상태인데 황산반이 아주 멋져요. 발전을 많이 한 상태고요. 더욱더 이렇게 더 발전할 그런 개체입니다. 자, 모측에 이게 산채인한테 나온 그런 품종인데 아주 이뻐요. 자, 이거는 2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목 하시라고. 자, 황산반이 요즘 산반들이 많이 떨어져 있지만 이런 개체들은 반드시 산반이 올라갑니다. 그래 이런 좋은 개체들을 가지고 있으면 소장하시면 충분히 빛을 발할 수가 있습니다. 자, 1번이었고요. 습니다. 뿌리, 자, 세 가닥인데요. 이렇게 길어요. 벌브도 있고 충분히 발전을 많이 할 거예요. 자, 1번. 뭐 지나쳐 뭐 이제 생자 조그만 뿌리도 하나 있고, 종자목 하세요. 1번 입니다. 2번 입변의 3반인데요. 이것도 변이 너무 좋아요. 뭐 종대 하나 있고 3반인데, 자, 이렇게 산반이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발전을 많이 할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 거치도 상당하고요. 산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치마입에 산반 무늬. 그 다음 촉에 이렇게 좀 한 촉 1.5촉이죠. 좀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목대도 상당히 좋고요. 산반 무늬도 변 자세가 아주 이뻐요. 이쁜 품종의 그런 개체에 산반호로도 이렇게 들어있는 좋은 그런 개체의 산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6.5cm에 0.7이고요. 요거는 13만원, 15만원 할까 했는데 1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 좋아요. 요거. 자, 2번 뿌리입니다. 이렇게 벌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온 그런 개체예요. 자, 이렇게. 자, 2번 입니다. 3번 이게 산채 출발 단엽이에요. 촉수와 무려 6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자, 아주 변방이 상당히 좋아요. 자, 이런 모습들. 자, 이렇게 뭐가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못 봤는데, 자, 이렇게 진청이에요. 시커먼 난초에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발전을 많이 한 상태고요. 꽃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산채 출발로 해가지고 발전해서 발전해서 나온 개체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이렇게 신화가 나온 상태고, 이뻐요. 변도 좋고 변이 짤막하면서 분에 넘치지 않게 딱 알맞는 그런 사이즈의 아주 이쁜 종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꽃을 충분히 많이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좀 맑아요. 기부 쪽이 이렇게. 이런 꽃도 기대하면서 종자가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산채 출발이고 가격은 30만원 책정했어요. 7cm에 0.9까지 나옵니다. 7에 0.9까지 나오고 원래 한 35만원 받을까 했는데 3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참 볼수록 이쁜 그런 개체예요. 이렇게 하여튼 30만원 책정했습니다. 3번 뿌리입니다. 이렇게 뿌리 상당히 좋죠. 자, 뿌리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3번 입니다. 4번 여기가 산채 출발이에요. 생강근이 녹은 상태고요. 분지되지 않았습니다. 자, 단엽에 고흥에서 나온 그런 품종인데 단엽에 반들이 깔려있는, 자, 이게 저는 요거를, 아니, 이제 잘 안 보이네요. 자, 반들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반성이 강해요. 서반성이. 자, 촉수가 세 촉에 신화 하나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는 산채인이다 보니까 제대로 이런 배양은 못하죠. 거의 산채 하시는 분들은 배양보다는 산채 위주로 하기 때문에 뭐 산채 한 것까지만 아주 좋아요. 근데 이제 배양의 기술이나 배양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장가 분들이나 상인분들이 가서 이런 개체들을 가져와서 발색을 시키면은 아주 멋들어지게 잘 나와요. 아마 그 품종 중에 이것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자, 이거는 수태 처리나 화통 처리하면은 아주 이쁘게 무늬가 소출이 될 걸로 이렇게 보여져요. 첫 번째는 진청입니다. 시커먼 난초에 산채에 이렇게 세 축의 신화 하나인데 한번 잘 배양해 보시기를 바라겠어요. 가격은 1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5만원. 공, 산지는 고공이고요. 하여튼 반들이 다 깔려 있습니다. 안 깔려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 화통 처리나 수태 처리만 해도 충분히 무늬 발색이 될 것 같아요. 자, 4번 5cm에 0.7입니다. 5에 0.7이고, 자, 이거 15만원 책정을 했어요. 자, 4번이었습니다. 자, 이 생강근이 썩어서 제가 이거 처리를 했고요. 이렇게 이런 모습, 뿌리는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모습이에요. 자, 4번 입니다. 5번. 자, 이게 고흥산지예요. 산채 이것도 출발인데, 자, 장단엽의 3반 중투로 이제 편말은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3반 중투입니다. 3반 호나 3반 중투인데, 아, 미개화예요 현재. 아, 충분히 뭐 소심은 아니고요. 소심은 딱 이제 포이 보시면은 신화초 포이 보면 작으니 자글자글하죠. 소심은 아닌데 의외로 꽃을 참 많이 기대할 수 있는 3반 중투니까 중투의 복색남 대박일 텐데요. 아, 근데 상당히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좋아요. 서성 강한 그런 품종에 색방까지 들어있는 그런 개체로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3반 중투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안에 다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분주를 해서 판매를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솔직히 왜냐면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이런 개체는 한 분이 이렇게 배양해서 꽃까지 봐버리면 가장 좋겠죠. 자, 선반 중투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자, 근데 분주는 안 했어요. 뿌리가 조금은 연약해요. 그렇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닌데요. 촉수에 비하면은 뿌리들이 조금 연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전진촉 같은데요. 다 들어 있습니다. 선반 중투로. 자, 가격은 20만원 책정했습니다. 20만원. 자, 한 분에게 저 꽃까지 한번 보시라고 전체로 통으로 이렇게 판매를 해요. 자, 다섯 쪽에 신화 하나 16cm 1.0까지 납니다. 정확한 미개화예요. 자, 종자목 하시라고 한번 꽃 한번 확인하시고요. 엽성이나 이런 것들은 웅장하죠. 아주 좋습니다. 자, 요거는 판매 안 되면 제가 배양할 거예요. 꽃까지 봐볼 겁니다. 저도 이런 개체도 저도 좋아라 해요. 자, 하여튼 20만원. 요거는 먼저 선택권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거예요. 20만원 책정했습니다. 5번. 자, 5번 뿌리입니다. 뿌리. 요거는 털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뿌리가 이 정도다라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5번이었습니다. 장단엽에 3반 중투인데, 자, 이 정도 뿌리입니다. 입변 중투 두 쪽에 신화 하나 13cm에 0.7이에요. 자, 신화가 아주 멋들어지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습들 변이 좋게 잘 나오고 있죠. 자, 두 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자, 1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3에 0.7, 15만원. 이렇게 변도 좋아요. 이게 변도 괜찮고 나쁜 품종은 아닙니다. 중투치고는 색깔이 조금 현재 이 정도인데 이제 색깔이 더욱더 진해질 거예요. 어두운 데서 키워서 발색이 잘 안 된 겁니다. 그러나 햇빛 주고 이렇게 하면은 한 가을쯤 되면은 아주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자, 가격, 그래서 가격은 15만원. 두 쪽에 신화 하나 책정을 했습니다. 13에 0.7이고요. 자, 6번 중투였습니다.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괜찮습니다. 벌브도 있고. 자, 뿌리 좋아요. 7번 무명이에요. 변에 입변에 소호반. 자, 두 촉입니다. 이게 회장님이 갖고 있던 배양했던 난초의 회장이라고 하면은 최근에 임직을 받으신 이제 회장님이 있습니다. 상인분인데 상당히 유명해요. 그분이 배양했던 난초입니다.
그분한테 두 분 가져와서 한 분은 판매했고 한 분은 이렇게 열심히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두 촉이고요. 색감 너무 좋아요. 소멸 안 되고. 자, 뒷대 소멸 거의 아예 안 되고 남아있죠. 자, 그 다음 촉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게 변이 좋아요. 이렇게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무명치고는 청 좋죠. 색감 좋죠. 나무랄 데 없죠. 가격은 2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20만원. 제가 가져온 가격이에요. 20에 가져와서 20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종자는 상당히 좋습니다. X라고 보시면 돼요. 소호반 중에 청 좋죠. 변 좋지요. 색감 좋지요. 나무랄 데 없지요. 11에 0.75지요. 가격은 20만원이죠. 자, 아주 종자 좋아요. 자, 7번. 예, 뿌리 이렇게 신화 이제 뭐냐 저기 생장점 뿌리 내리고 있고요. 자, 뿌리 이 정도입니다. 자, 이 정도. 뒷대도 뿌리가 두 가닥인가 한 가닥인가 있어요. 두 가닥, 조그맣게 한 가닥, 이렇게 두 가닥. 그리고 신화 쪽에 전진 쪽에는 뿌리를 쭉 내리고 있고요. 자, 7번. 8번 서반 중투예요. 자, 색감이 빠지지 않는 그대로 남아있는 서반 중투 두 촉입니다. 12에 0.8이에요. 12에 0.8이고 이렇게 이게 구하면은 상당히 비쌀 텐데요. <laughs> 구하는 아니고 서반 중투 두 축입니다. 가격은 10만원 책정을 했어요. 10만원. 이렇게 스반중투라고 하죠. 중국에서는 두 촉 서반중투 가격은 10만원 책정. 색감 너무 좋아요. 이렇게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빠지지 않아요. 서반중투가 색깔이 많이 빠집니다. 이렇게 녹이 차버리죠. 근데 이거는 녹 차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은근히 이뻐요. 10만원 책정했습니다. 12에 0.8이에요. 8번 서반중투. 8번 뿌리입니다. 뿌리는 뒷대예요. 뒷대. 자, 뿌리 벌보도 있고 뿌리는 괜찮습니다. 충분히 신화 받을 수 있어요. 자, 8번 입니다. 9번 단엽의 황산반이에요. 지금 새엽이지만 이 난초가 정말 좋거든요. 세력만 받고 잎만 넓어지면은 이만한 종자 단엽치고 황산반치고는 이만한 종자는 보기 드물 거예요. 색감이 황산반으로 한번 소개한 적이 있죠. 가격 조금은 내렸습니다. 그때 20만원 했을까요? 자, 오늘 17만원 책정했는데 요거 종자 좋아요.
진짜 좋은 안초예요. 자, 이런 모습들 단엽입니다. 산바 아주 못 떨어지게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새엽이에요. 현재는 새엽입니다. 근데 넓어져요. 넓어지는 그런 개체인데 줄라서 있는 개체에 신화도 이렇게 현재 가격 17만원 책정했어요. 요거 이거 판매 안 되면 제가 요것도 멋지게 한번 배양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종자 없거든요. 색감이 아주 좋아요. 황산반인데 황산반은 황은 넘은 것 같아요. 현재는 그 정도로 좋은 품종입니다. 색감이. 자, 9번 6cm에 0.5예요. 현재는 0.5, 가격은 17만원 책정했습니다. 17만원 책정했는데 선반이 인기가 이제 차후에는 언젠간 올라가겠죠. 그때를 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종자 좋아요. 자, 9번 가격은 17만원 책정했습니다. 단엽 황산반이에요. 자, 9번 뿌리 좋습니다. 이렇게. 자, 뿌리 좋아요. 9번 10번입니다. 엽성의 3반이에요. 세 쪽에 신화 하나고요. 화려하게 나왔다가 이렇게 소멸이 되는 것 같아요. 3반 남아있죠. 3반 중투로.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아유, 가렸네. 자, 가격은 5만원 책정을 했어요. 꽃 한번 보세요. 3반이 딱 다 들어있고 엽성이 아주 좋아요. 후육질이 까랑까랑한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뭐 타는 적은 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 신화 벌브도 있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5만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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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세 촉의 신화 하나 16에 1.0까지 나와요. 16에 1.0까지 나오고, 자, 가격은 5만원, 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초신자분들이 한번 배양해 보시기를 바라겠어요. 벌브도 있고 하고 하기 때문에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거예요. 16에 1.0 마지막 10번 5만원 책정했고 뿌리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좋고요. 새뿌리 나오고 있고 신화 쪽에 여기 뿌리 내리고 있고 또한 여기 또 신화 하나 달려서 나오고 있고 뿌리 좋고 벌브도 있고 뿌리 좋고요. 자, 10번이었습니다.